제가 그 세이미츠 레버를 교체한 그 이유를, 커스텀한 이유가 이 패턴 때문에 그래요. 봐봐요. 잘 나오죠? 제 영상인데 이걸 왜 이렇게 했냐면은 보시면은 이 패턴을 피할 때 약간 스틱이 막 그 마우스 고장 때 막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살짝살짝. 이게 딱 이 패턴 할 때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당이 보니 저죠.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막 하다가 결국에는 그 옴론 걸로 이렇게 하니까 손에 잘 맞아가지고 그걸로 쓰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리스 같은 요거 보이시죠? 요거 보면은 여기 세이미츠 이렇게. 근데 이거 할 때 이걸 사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보시면은 주사기 형태로 이렇게 나와요. 주사기 형태로 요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 높이 조절. 높이 조절은 내 손에 만일에 좀 더 낮게 하고 싶다 할 때는 여기서 이제 옵션해서 저 3이나 5로 뭐 이렇게 좀 해보고 이 자기 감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3짜리를 썼네. 3짜리를. 5짜리인 줄 알았는데 3짜리였네. 헤헤이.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금 보이죠? 이거 요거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다이소 2,000원인가 1,000원에 두 개 들어있더라고요. 요거. 그 다음에 보면은 또 뭐가 있냐, 손잡이가 있겠죠. 손잡이. 손잡이는 요렇게 손잡이 사는데, 손잡이는 보면은 여기 구멍이 이게 궁금할 수 있는데 다 똑같아요. 다 들어가요. 호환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제 회사가 틀려도 손잡이만큼은 다 호환이 됩니다. 다 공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다 C타입 구멍 같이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거 괜찮고, 오른쪽 일체형을 사시면 안 돼요. 호환이 안 돼요. 이거 이 샤프트, 이 쇠 부분을 샤프트라고 하거든요. 요게 안 맞습니다, 서로. 그래서 손잡이랑만 바꾸시라는 거예요. 높이가 좀 높게 하고 싶으면은 클리어가 두 개가 있는데 아래쪽으로 가야죠. 보면 여기는 움푹 들어가 있으니까 좀 더 들어가 있고, 여기는 완전 바깥에 삐져나와 있으니까 얘가 살짝 더 높겠네요. 그쵸? 요거 두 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아유, 손 아파. 손 더럽게 아프네 진짜. 다쳐가지고 진짜. 나사 봤나? 나사는 만일에 그냥 기본이 제일 짧게 쓰는 게 제일 좋다고 했죠. 짧은 거 요거 아니면은 요거 가이드를 꼈을 때 요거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중간 거. 혹시나 나사가 안 맞느니 뭐 이렇게 해서 막 혼자 막 울면서 막 게임 못하지 말고 요거 사고, 제일 중요한, 어우 죄송합니다. 트름 나오네. 네, 먼지 덮개 요거 사면 돼요. 그래서 모르면 그냥 세이미츠 그냥 넣으면 돼요. 여기 있네. LS32 전용이라고 사면 되고, 나사 됐고, 테이프는 됐고, 손잡이 됐고, 그 다음에 이거 됐고, 다 됐네. 또 뭐 있나? 중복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네, 헷갈려가지고. 아, 옴론 스위치를 알려줘야 되구나. 옴론 스위치 이거요. 이거 V1630 이거 총판에서 하면 싼데 개별적으로 사는 것보다 살 때는 그냥 IST에서 그 배송비 아낄 겸 한 번에 시키는 게 제일 좋습니다. 확실히 좋아요. 괜찮다. 야, 한번 쓸 거면은 좋아요. 그러면은 또 마지막 연장 샤프트. 연장이 이렇게 떠지네. 연장 한번 검색해 볼게요. 연장 샤프트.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냐. 연장 샤프트 여기 있죠. 근데 이거 물어봐야 세미츠도 호환이 되긴 한데 두께가 틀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직접 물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은 물어보시고. 아, 손잡이 요것도 있는데 <clears throat> 캡슐형이 있긴 한데 제 손에 좀 안 맞아가지고 손 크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립니다. 추천도 아니겠다. 몰라요. 그냥 이쁘거나 뭐 마음에 들면 사시면 됩니다. 그래요. 여기까지 할게요.